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충북 뉴스입니다. 꽃매미나 미국 선녀벌레 같은 외래 해충이 해마다 급격히 번식해 농가에 큰 피해를 주고 있는데요. 올해는 이상 고온으로 이런 해충이 더 빨리 나타날 것으로 예측돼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민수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방제 작업이 한창인 자두밭입니다. 차량에 담긴 약제를 과수원 곳곳에 뿌립니다. 해마다 과수 농가에 큰 피해를 주는 돌발해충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꽃매미 같은 해충은 과일나무 줄기나 열매를 찔러 성장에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꽃매미 외에도 식물의 가지에 붙어 즙을 빨아먹는 갈색날개 매미충과 미국 선녀벌레까지. 올해는 이런 돌발해충이 지난해보다 열흘 정도 빠른 이번 달 초중순부터 부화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봄철 이상 고온으로 평년보다 알에서 빨리 깨어나 급격히 퍼질 수 있다는 겁니다.
4월 중순의 일시적인 한파를 제외하고는 대체로 기온이 평년보다 높았으며 4월 하순에는 청주 지역 최고 기온이 29.7도를 기록하는 초여름 날씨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돌발해충은 알덩어리 형태로 산란한 뒤 열매 조직을 찔러 상처를 내거나 배설물로 그을음병을 유발해 농가에 큰 피해를 줍니다.
알이 부화하기 전에 방제를 해야 하는데 지역마다 또 농가 위치마다 알의 부화 시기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알이 부화를 하기 전에 사전에 알집을 제거해 주셔야만 하고.
전문가들은 과수 상태를 수시로 미리 살피고 지역별 부화 시기에 맞춰 전용 약제를 살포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KBS 뉴스 민수아입니다.